강원도에서는 대개 이제 두 종류의 옥수수를 심는데 보시면 이렇게 수염이 빨간 옥수수는 미백이라 해가지고 이렇게 이제 옥수수가 익었을 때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으로 되는 옥수수를 저희가 이제 미백 빨간색 수염을 보면 이제 금방 알 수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수염이 하얀 옥수수가 있습니다. 이렇게요. 요거는 저희가 이제 흑점찰이라 해가지고 나중에 요게 옥수수가 익게 되면 색깔이 얼룩덜룩하고 그 보라색을 띠는 그 흑점찰 옥수수가 되겠습니다. 흑점찰은 이제 처음에는 옥수수가 색깔이 하얗다가 이제 시간이 지나면서 그 물감 푸른 것처럼 이제 얼룩, 얼룩 무늬로 이제 조금씩 이제 변하게 됩니다. 네, 요렇게 지금 아직은 안 올라왔는데 요게 이제 수염이 시커멓게 변하게 되면 색깔이 이제 알록달록하게 보라색으로 변. 홍천에는 이제 그 옥수수를 두 가지 종류를 많이 심는데 이제 앞에 보이시는 것처럼 옥수수 수염이 하얗게 올라오는 거는 저희가 이제 흑점찰이라고 부르는 이제 얼룩배기 옥수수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수염상으로 보면 이제 이렇게 티가 나고요. 실제는 이제 그 옥수수 알을 까봐야 되는데 옥수수 수염이 이렇게 이제 시커멓게 변하면서 이렇게 이제 될 때 옥수수를 이제 까보게 되면 이런 식으로 이제 물감 뿌린 것처럼 이제 보라색으로 이제 옥수수 알이 이런 식으로 이제 점점 색깔이 변해갑니다. 요게 이제 흑점찰 옥수수의 특징이겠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이제 옥수수를 그 수염이 하얀 상태로 까게 되면 저 얼룩무늬 모양이 거의 없고 그냥 일반 그 미백 옥수수처럼 하얗게 되어 있다가 이제 점점 더 그 색깔이 변하는 게 특징이 되겠습니다. 요렇게 보시면 요게 지금 이제 흑점찰인데 보시면 그냥 일반 옥수수랑 똑같이 이렇게 하얗게 되어 있습니다. 근데 요 상태에서 이게 수염이 이런 식으로 이제 까맣게 변하면서 아까 보신 것처럼 이렇게 물감 뿌린 것처럼 색깔이 이제 보라색으로 변하는 특징이 있습니다. 그래서 일반인들이 보시기에 이제 같은 똑같은 옥수수인데 수염이 하얀 거는 무조건 얼룩배기 흑점찰 옥수수가 되겠습니다. 보시는 이제 요 앞에 옥수수는 수염이 빨갛게 생겼습니다. 요거를 이제 일반인들이 보면 이제 저희 같은 시골에 사는 사람들은 아는데 요게 이제 미백 옥수수가 되겠습니다. 수염이 이렇게 이제 빨간색에서 점차적으로 이렇게 까만색으로 이런 식으로 이제 요렇게 변해갑니다. 그럼 이제 실제 옥수수 까게 되면 이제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하얀색 옥수수가 이렇게 잘 익고 있습니다. 이렇게요. 요게 이제 겉에 봐서 수염이 빨간 옥수수가 미백 옥수수가 되겠습니다.